저는 본문의 말씀 가지고 뭇사람을 섬기는 자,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에 있는 가버나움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머무는 그런 집에 왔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들이 오는 길에 도중에서 서로 말을 했는데 무슨 말을 했느냐? 그때 제자들은 아무 얘기하지 못하고 서로 묵묵하게 침묵을 지켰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서로 얘기한 그런 대화는 누가 크냐 하는 것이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다 앉히셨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들에게 참 조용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으뜸이 되고자 하면 모든 사람의 마지막이 되어야 되고 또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그 옆에 있던 아이 하나를 부르셔서 그 가슴에 이렇게 안으셨어요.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것이고 또 나를 영접하면 나를 보내신 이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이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말씀, 예수님의 이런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많은 충격을 가져다 줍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예수님의 제자들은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함께했지만은 그러나 아직도 그들의 이 관심사는 다른 곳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왔지만 높이 되고 또 크게 되고 그런 것이 아직도 그들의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셔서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그렇게 해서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왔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따라 3년 동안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께서 정말 그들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로마를 물리치고 왕이 되면 그들도 역시 그 예수님처럼 한자리 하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를 통해서 높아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그들에게 이제 무언가 일이 일어날 것 같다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아주 반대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정말로 첫째가 되기를 원하면 모든 사람의 마지막이 되어야 된다. 정말 너희가 크고자 하면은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여러분, 이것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세상 사람들의 생각과 정반대는 생각이죠. 세상 사람들의 관심은 1등에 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고 다른 사람을 지배하는 것, 그것에 관심이 많이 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 우리들도 자녀들을 기르잖아요. 자녀들이 공부를 잘해서 100점을 받아오면 여러분 그 자녀들을 참 칭찬하죠. 야, 이거 어떻게 해서 잘했나. 그리고 나서 모든 부모님이 그 다음에 꼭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너네 반에서 몇 명이나 100점 받았느냐? 우리 아이가 몇 등 했냐? 여기에 부모님들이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가 크냐? 여기에 관심이 있고, 또 많은 경우에 열심히 공부하고 돈을 벌고 또 권력을 갖는 것도 사실은 크고자 하는 그런 욕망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근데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세상의 생각 그리고 가치관과 정반대는 그런 말씀을 하셨는가? 여러분, 사실 이것은 별로 인기가 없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자꾸만 이 얘기하면 아마 제자들 싫어할 거고 도망갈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자꾸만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여러분, 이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시다가 거기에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식사 중에 예수님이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나세요. 그리고 나서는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조용히 밖에 나가셔서 대야에 물을 떠오십니다. 그리고 그 식사하는 제자들 앞에 그 물을 놓고 그 발을 씻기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 제자들이 깜짝 놀랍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아주 먼지가 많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밖에 나갔다 온 사람들은 반드시 발을 씻어야 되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아무도 하지 아니하는 그 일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그 제자들이 깜짝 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그래서 그때 예수님 이런 말씀하세요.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내가 네 발을 씻기는 게 왜 씻기는지 네가 모르지. 그러나 이후에는 내가 반드시 알 것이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죠. 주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십니다. 아니, 어떻게 주님이 제 발을 씻으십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내가 네 발을 씻어야 정말 내가 내 제자가 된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한다. 그러나 앞으로는 반드시 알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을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손수 씻겨주심을 통해서 낮아지고 섬기는 자의 삶이 어떤 것인가 그들에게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세상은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유명해지고 인기를 얻는 것에 또 1등을 하는데 모든 관심을 갖고 그렇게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 자녀들을 기르는 이 시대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은 모든 관계에서 다 자기중심적입니다. 나의 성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용하는 것이죠. 항상 내가 중요하고 내가 첫째가 되어야 되고 내가 잘 돼야 됩니다. 근데 이것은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1등이 되려면 누군가 2등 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꼴찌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잘 되고 높아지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이 반드시 내 밑으로 와야 되는 거예요. 서로 갈등하고 또 싸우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중에 결국은 누군가는 희생되어야 되고 죽는 데 이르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사회의 모습이에요. 경쟁 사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근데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슬픔과 그리고 아픔은 어디에서 오느냐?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욕심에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내가 가진 것을 이웃과 나누고 재물을 나누고 베풀고 산다면 분명히 이 땅은 아름다운 그런 세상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더 가지고 더 쌓고 더 누리는데 모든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람의 이런 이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이런 인간의 이 욕심이 어디서 왔는가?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갖고 있는 근본적인 죄에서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과 이브를 그곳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그 동산 안에 뱀으로 그렇게 위장한 사단이 들어와서 아담과 이브를 유혹을 합니다. 그러면서 얘기하기를 너희가 저 선악과를 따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그 선악과는 바로 아담과 이브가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악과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거야. 아, 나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신 사람이구나. 나는 먼지고 흙이구나. 그것을 날마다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살아가야 하는 이유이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또 하나님을 그렇게 높이는 게 내가 숨쉬는 이유이구나. 그것을 알게 해주십니다. 아담과 이브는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따먹은 거예요. 그러자 그들의 눈이 정말 밝아져서 자신들의 벗은 몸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화과나 이 벗은 몸을 보니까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무화과의 나무 잎으로 자신들의 부끄러운 것을 가리고 그리고 숲속으로 숨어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낯을 피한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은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예배하는 자리에서 스스로 높아져서 자신의 인생에 자신이 하나님이 돼버린 거예요. 자신의 인생에 자신이 하나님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 에덴 동산을 쫓겨난 인간은 세상을 방황하면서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죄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유혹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한 마귀 사탄의 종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를 짓고 살다가 죽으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거예요. 영원히 꺼지지 아니하는 불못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죄를 지은 인간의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인간의 모습 가운데 죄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십니다. 이 땅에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아들 예수, 아무런 죄가 없으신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세상에 내려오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그 삶의 중심에 항상 십자가가 있었어요. 십자가를 향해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한 발씩 한 발씩 나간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 늘 높아지기를 원하고 다른 사람을 지배하기를 원하고 가져도 가져도 결코 내 마음속에 만족이 없는, 마치 바닷물을 먹는 것 같은 그런 인생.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시죠. 그리고 벙어리 귀신과 귀머거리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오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곳에 오신 것을 뭐 어떤 사람들에게 얘기하지 말고 제자들만 예수님께서 데리고 가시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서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이다. 그 사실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들은 이 사실을 묻기도 두려워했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묻는 것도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며칠 후에 맞이하게 될 그 십자가와 부활을 지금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저녁에 다시 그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무슨 얘기를 했냐? 제자들이 말을 했지만 창피하거든. 누가 크냐? 네가 크냐? 내가 크냐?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정말 높아지기를 원하면 모든 사람의 마지막이어야 돼. 정말 으뜸이 되기를 원하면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의 삶이 되어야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분이 누구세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으뜸되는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그럼 인간의 몸을 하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보다 더 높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근데 정말 너희가 첫째가 되기를 원하면 맨 마지막에 돼야 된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무슨 말씀이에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곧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다. 나는 가장 높은 자지만 그러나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너희들을 위해서 나는 이제 곧 가장 낮은 자가 되어서 천하고 낮은 아무도 알아보지 않는 그런 참 비참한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내가 너희를 위해서 내가 죽어갈 것이다. 나는 너희를 위해서 바로 이렇게 섬기는 자로 왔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요, 바로 섬김의 자리입니다. 죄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죄로 인해서 그렇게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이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그렇게 힘든 거예요.
다른 사람 이겨야 되고 나는 1등이 돼야 되고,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못하면 참을 수가 없는 것이고, 부모님의 어떤 기대 가운데 아이들이 공부를 안 하면 못 견뎌하는 것입니다. 크고자 하고 높고자 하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은 그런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가장 낮은 자리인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 때문에 발가벗겨주고, 그리고 우리 때문에 그렇게 매를 맞으시고 머리에 가시관 쓰셔서 피를 흘리시고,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가장 고통받은 모습으로 그렇게 죽어가시는 거예요. 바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 때문에, 나의 죄, 여러분의 죄 때문에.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가장 낮은 자리, 바로 섬김의 자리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그 얘기를 하시면서 내가 이렇게 너희를 위해서 섬김의 자리로 갔지. 나는 이제 너희를 떠나지만 너희는 나의 제자 아니냐. 나의 제자인 너희들은 이제 내가 살았던 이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한 아이를 부르신 거예요. 그 어린아이. 여러분, 어린아이는요, 힘이 없습니다. 어린아이는 아무 지식도 없죠. 가장 연약한 자가 아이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부르시고 그 아이를 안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여러분, 영접한다는 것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한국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을 방문하러 왔을 때 여러분, 온 나라가 얼마나 진심으로 맞이했습니까? 왜 그랬어요? 바로 한국 사람들에 대한 그 존경의 표시인 거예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가장 좋은 호텔에서 가장 좋은 음식으로 모든 국회가 함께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러면서 대통령이 가장 귀한 격식을 가지고 그 박근혜 대통령을 맞이합니다. 영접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가장 어리고 가장 천하고 가장 미천하고 사람들이 거들떠보지 아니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내 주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나같이 미천하고 부족한 자를 위해서 이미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고난받고 피 흘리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 때문에 이 큰 은혜를 내가 받았기 때문에 내가 가장 미천하고 낮은 그 아이를 안아서 영접하는 거예요. 섬기는 거예요. 돌보는 것입니다. 내 모든 것을 다 그를 위해서 아낌없이 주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나를 영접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어떻게 예수님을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우리 눈에 지금 보이는 가장 작은 자, 가장 별 볼 일 없는 자, 가장 미천한 자, 모든 사람들이 무시하는 자, 병든 자, 약한 자, 죄인들, 감옥에 있는 사람들, 홈리스 피플들, 거들떠보지 않는 사람들, 저 인생 끝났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서 그들을 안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섬기는 게 내 제자의 삶이라. 지난 수요일 날 참 귀한 은혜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 오하자 성도님께서 병상 세례를 받으셨어요. 아마 3월 달이죠. 갑자기 참 그동안 좀 몸이 불편하셨지만 그래도 참 건강하셨는데 갑자기 중풍이 오셔서 그냥 쓰러지시고 그 이후로 그냥 계속 병상에 계시는 거예요. 그러기를 거의 6개월이 지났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참 힘들어요. 잘 말씀도 못하시고 한쪽이 마비되고 그것도 그냥 침대에서 하루 종일 계셔야 되는, 뭐 참 생각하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렇지만은 참 은혜 가운데 우리 오하자 성도님께서 그렇게 마음을 열고, 그리고 우리 예수님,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고 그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리고 세례를 받았어요. 우리 은혜 선교회도 다 가셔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축하하고 축복했습니다. 얼마나 은혜로운 시간인지 몰라요. 다 정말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정말 당신의 귀한 딸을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세례받게 해주시는 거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참 세례식을 다 끝나고 서로 기뻐했는데 제가 옆에 보니까 그 시간에 가장 기뻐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우리 오하자 성도님의 남편이신 우리 김명성 집사님이 참 어린애처럼 그렇게 기뻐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우리 김영석 집사님을 참 뵈면서 제 마음속에 참 감동이 있었어요. 여러분, 부모님이 누워 계시면 자녀들이 돌볼 수 있죠. 또 남편이 아프면 아내가 돌보고 대부분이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아내가 아팠는데 남편이 돌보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우리 집사님이 한 6개월 동안 그 참 사랑하는 아내를 옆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아내의 모든 참 병수발, 대소변까지 다 받아내시고 때마다 음식을 주시고 다 빨래하시고 청소하시고 그러면서 이렇게 섬기시는 거예요. 제가 가끔 심방 가면은 저한테 그런 말씀하세요. 목사님, 참 어떻게 하다가 내가 이렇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요 힘들 때가 있죠. 근데 힘들 때마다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고 제가 참 아내를 잘 돌보고 섬길 수 있도록 은혜 주세요. 여러분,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라간다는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사셨던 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 첫째가 되고자 하면 마지막이 되어야 된다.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너희가 내가 살았던 이 삶을 살아갈 때 바로 나의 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 땅이 회복되고 사람들의 구원받고 생명이 살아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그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회복이 일어나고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 한 가정에서 부부의 삶 가운데 여러분 남편이 이렇게 섬기고 정말 낮은 자리로 내려가게 될 때 그럼 부부의 삶이 살아나는 거예요. 아내들의 눈물, 맺혔던 눈물이 닦여지고요. 그 아내들의 그 아픈 그 마음의 위로와 치유와 회복이 거기에서 일어납니다. 한 가정의 아버지가 정말 낮은 위치로 가서 자녀들을 위해서, 그 아내를 위해서 발을 씻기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예수의 이름으로 나에게 은혜 주신 예수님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며 가정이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일지라도 여러분 그것이 직장이든 학교이든 우리의 어떤 위치에든지 간에 예수님 때문에 나에게 주신 예수님의 그 은혜가 내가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낮아지고 섬기는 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면 여러분 반드시 거기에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시고 생명이 구원받는 역사가 거기 일어나는 거예요. 누구든지 크고자 하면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자가 되라. 여러분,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삶이고 바로 주님을 따라가는 삶인 거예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